다음의 횡단보도 표지가 설치되는 장소로 가장 알맞은 곳은? 사 번 신호가 없는 포장도로의 교차로나 단일로. 다음 안전표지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? 이 번 어린이 또는 유아의 통행로나 횡단보도가 있음을 알린다. 다음 안전표지가 뜻하는 것은? 삼 번 과속방지턱이 있음을 알리는 것. 다음 안전표지가 있는 경우 안전운전 방법은? 일 번 도로 중앙에 장애물이 있으므로 우측 방향으로 주의하면서 통행한다. 도로교통법령상 다음 안전표지에 대한 내용으로 맞는 것은? 삼 번 좌합류 도로표지이다. 다음 교통안내 표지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? 이 번 자동차 전용 도로임을 알리는 표지이다. 도로교통법령상 그림의 안전표지와 같이 주의 표지에 해당되는 것을 나열한 것은? 일 번 오르막경사 표지, 상습정체 구간 표지. 다음 안전표지의 뜻으로 맞는 것은? 사 번 전방 백 미터 앞부터 낙석 우려가 있는 도로이므로 주의. 다음 안전표지의 뜻으로 맞는 것은? 이 번 교량표지. 다음 안전표지의 뜻으로 맞는 것은? 삼 번 전방에 중앙 분리대가 시작되는 도로가 있으므로 감속 운행. 구독과 좋아요는 운전면허 필기시험 합격의 지름길입니다. 다음 안전표지가 의미하는 것은? 사 번 우측 차로 없어짐. 다음 안전표지가 의미하는 것은? 일 번 중앙분리대 시작길. 다음 안전표지가 의미하는 것은? 삼 번 노면이 고르지 못함. 다음 안전표지가 의미하는 것은? 일 번 자전거 통행이 많은 지점. 다음 안전표지가 있는 도로에서 올바른 운전 방법은?
이 번 눈길인 경우 가급적 중간에 정지하지 않는다. 다음 안전표지가 있는 도로에서의 안전운전 방법은? 일 번 신호기에 진행신호가 있을 때 서서히 진입 통과한다. 다음 안전표지가 뜻하는 것은? 일 번 우선도로에서 우선도로가 아닌 도로와 교차함을 알리는 표지이다. 다음 안전표지에 대한 설명으로 바르지 않은 것은? 삼 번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따른 계획관리 구역에 설치한다. 도로교통법령상 다음 안전표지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? 삼 번 도로의 일변이 계곡 등 추락위험지역임을 알리는 주의표지. 다음 안전표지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? 삼 번 양측방통행 표지이다. 다음 안전표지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? 일 번 회전형 교차로 표지. 다음 안전표지가 설치되는 장소로 가장 알맞은 곳은? 이 번 눈, 비 등의 원인으로 자동차 등이 미끄러지기 쉬운 도로. 다음 안전표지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? 삼 번 전방으로 굽은 도로에 대한 주의 표지이다. 도로교통법령상 다음 안전표지가 설치된 곳에서의 운전 방법으로 맞는 것은? 일 번 자동차 전용 도로에 설치되며 차간거리를 오십 미터 이상 확보한다. 도로교통법령상 다음의 안전표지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? 사 번 규제 표지이며 자동차의 최고속도가 매시 오십 킬로미터를 초과해서는 아니 된다. 다음 안전표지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? 이 번 보행자뿐만 아니라 모든 차만은 통행할 수 없다. 다음 안전표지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은 것은? 이 번 이륜자동차 및 원동기장치 자전거의 통행을 금지한다. 다음 안전표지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? 일 번 차의 진입을 금지한다. 다음 안전표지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은 것은?
사 번 좌우측 도로를 이용하는 등 다른 도로를 이용해야 한다. 도로교통법령상 다음 안전표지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? 일 번 차마의 유턴을 금지하는 규제 표지이다. 다음 안전표지에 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? 이 번 승객을 내려주기 위해 일시적으로 정차할 수 있다. 다음 안전표지가 뜻하는 것은? 이 번 차 높이 제한. 다음 안전표지가 뜻하는 것은? 삼 번 차폭 제한. 다음 안전표지가 있는 도로에서의 운전 방법으로 맞는 것은? 이 번 도로에 차량이 없을 때에도 정지해야 한다. 다음 규제 표지를 설치할 수 있는 장소는? 이 번 비탈길 고갯마루 부근. 다음 규제 표지가 의미하는 것은? 일 번 위험물을 실은 차량 통행 금지. 다음 규제 표지가 설치된 지역에서 운행이 금지된 차량은? 이 번 승합자동차. 다음 안전표지의 뜻으로 맞는 것은? 이 번 상습정체 구간 표지. 다음 규제 표지가 의미하는 것은? 삼 번 앞지르기 금지. 다음의 안전표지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? 사 번 중량 오 점 오 톤 초과 차의 통행을 제한하는 것. 다음 안전표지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? 사 번 화물자동차의 통행을 금지하는 것이다. 다음 안전표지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? 일 번 최고속도 매시 오십 킬로미터 제한 표지. 다음 안전표지의 설치 장소에 대한 기준으로 바르지 않는 것은? 사 번 D표지는 도로 폭이 좁아지는 지점 전 삼십 미터 내지 이백 미터의 도로 우측에 설치한다. 다음 규제 표지가 설치된 지역에서 운행이 가능한 차량은? 일 번 화물자동차. 다음 규제 표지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?
일 번 최저속도 제한 표지. 다음 안전표지의 명칭으로 맞는 것은? 일 번 양측방 통행표지. 다음 안전표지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? 사 번 녹색 신호에서 다른 교통에 방해가 되지 않을 때에는 좌회전할 수 있다. 다음 안전표지의 명칭은? 이 번 좌우회전 표지. 다음 안전표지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? 이 번 차가 좌회전 또는 유턴할 것을 지시하는 안전표지이다. 다음 안전표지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? 이 번 좌회전이 금지된 지역에서 우회 도로로 통행할 것을 지시하는 것. 다음 안전표지가 의미하는 것은? 일 번 백색 화살표 방향으로 진행하는 차량이 우선 통행할 수 있다. 다음 안전표지가 의미하는 것은? 일 번 자전거 횡단이 가능한 자전거 횡단도가 있다. 다음 안전표지가 의미하는 것은? 사 번 직진도로는 일방통행 도로이다. 다음 안전표지가 설치된 차로 통행 방법으로 올바른 것은? 일 번 전동 킥보드는 이 표지가 설치된 차로를 통행할 수 있다. 다음 안전표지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? 이 번 자전거 및 보행자 겸용 도로임을 지시한다. 다음 안전표지가 설치된 교차로의 설명 및 통행 방법으로 올바른 것은? 이 번 교차로의 진입 및 진출 시에는 반드시 방향 지시 등을 작동해야 한다. 다음 안전표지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? 일 번 자전거 도로에서 이 대 이상 자전거의 나란히 통행을 허용한다. 다음 안전표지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? 사 번 자전거 및 보행자 통행 구분 표지이다. 다음 안전표지의 의미와 이 표지가 설치된 도로에서 운전행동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? 사 번 차가 좌회전을 하려는 경우 미리 도로의 중앙선을 따라 서행한다. 다음 안전표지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?
삼 번 차가 우측면으로 통행할 것을 지시한다. 다음 안전표지 중 도로교통법령에 따른 규제표지는 몇 개인가? 삼 번 세 개. 도로교통법령상 지시표지가 설치된 도로의 통행 방법으로 맞는 것은? 삼 번 이륜자동차는 긴급자동차인 경우만 이 도로를 통행할 수 있다. 다음 안전표지가 설치된 도로를 통행할 수 없는 차로 맞는 것은? 사 번 원동기장치 자전거 개인형 이동장치 제외. 다음 안전표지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? 삼 번 보행자 전용도로임을 지시한다. 다음 안전표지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? 삼 번 차가 직진 또는 좌회전할 것을 지시한다. 다음 안전표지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? 사 번 보행자가 횡단보도로 통행할 것을 지시하고 있다. 다음의 안전표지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? 일 번 노인보호구역에서 노인의 보호를 지시하는 것. 다음 안전표지 중에서 지시표지는? 삼 번 C. 다음 안전표지의 종류로 맞는 것은? 일 번 우회전 표지. 다음과 같은 교통안전시설이 설치된 교차로에서의 통행방법 중 맞는 것은? 이 번 좌회전 신호 시 좌회전하거나 진행 신호 시 반대 방면에서 오는 차량의 방해가 되지 아니하도록 좌회전할 수 있다. 중앙선 표시 위에 설치된 도로안전시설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? 일 번 중앙선 노면 표시에 설치된 도로안전시설물은 중앙분리봉이다. 다음 노면 표시가 표시하는 뜻은? 일 번 전방의 과속방지턱 또는 교차로에 오르막 경사면이 있다. 다음에 노면 표시가 설치되는 장소로 맞는 것은? 이 번 차마의 유턴을 금지하는 도로의 구간에 설치. 다음 상황에서 적색 노면 표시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?
사 번 소방시설 등이 설치된 구역을 표시하는 것. 다음과 같은 노면 표시에 따른 운전행동으로 맞는 것은? 삼 번 어린이 보호구역으로 어린이 및 영유아 안전에 유의해야 하며 지그재그 노면 표시에 의하여 서행하여야 한다. 다음 안전표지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? 사 번 모든 도로에 설치할 수 있다. 다음 안전표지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? 삼 번 전방에 횡단보도가 있음을 알리는 것이다. 다음 안전표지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? 이 번 자전거 등의 횡단도임을 표시하는 것이다. 다음 안전표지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? 삼 번 차가 양보하여야 할 장소임을 표시하는 것이다. 다음 안전표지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? 삼 번 차가 들어가 정차하는 것을 금지하는 표시이다. 다음 안전표지의 의미로 맞는 것은? 일 번 자전거 우선도로 표시. 다음 차도 부문의 가장자리에 설치된 노면 표시의 설명으로 맞는 것은? 이 번 정차 및 주차 금지를 표시하는 것. 다음 안전표지의 의미로 맞는 것은? 삼 번 교차로에서 좌회전하려는 차량이 다른 교통에 방해가 되지 않도록 녹색 등화 동안 교차로 안에서 대기하는 지점을 표시하는 것. 다음 안전표지의 의미로 맞는 것은? 사 번 길가장자리 구역선 표시. 다음 노면 표시의 의미로 맞는 것은? 이 번 전방에 횡단보도가 있음을 알리는 것. 다음 방향표지와 관련된 설명으로 맞는 것은? 이 번 나들목 아이씨의 명칭은 군포다. 고속도로에 설치된 표지판 속의 대전 백사십삼 킬로미터가 의미하는 것은? 사 번 가장 먼저 닿게 되는 대전 지역 나들목까지의 잔여거리. 다음 사진 속의 유턴 표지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?
삼 번 지시표지이므로 녹색 등화 시에만 유턴할 수 있다. 다음 안전표지의 뜻으로 가장 옳은 것은? 이 번 자동차와 이륜자동차 및 원동기 장치 자전거는 여덟 시부터 스무 시 사이에 통행을 금지. 다음의 안전표지에 따라 견인되는 경우가 아닌 것은? 사 번 운전자가 차를 정지시키고 운전석에 사 분 동안 앉아있는 경우. 다음 그림에 대한 설명 중 적절하지 않은 것은? 이 번 녹색로의 시작 지점으로부터 사 점 칠삼 킬로미터 지점의 오른쪽 도로변에 설치된 기초 번호판이다. 다음 안전표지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? 이 번 일요일, 공휴일을 제외하고 버스 전용차로 통행 차만 통행할 수 있음을 알린다. 다음 안전표지에 대한 설명으로 바르지 않은 것은? 사 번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자동차 등이 어린이의 승하차를 위해 정차는 할 수 있으나 주차는 할 수 없다. 도로표지 규칙상 다음 도로표지의 명칭으로 맞는 것은? 사 번 출구감속 유도표지의 시점부터 전방 삼백 미터, 이백 미터, 백 미터 지점에 각각 설치한다. 다음 도로명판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? 사 번 강남대로는 도로 이름을 나타낸다. 다음과 같은 기점 표지판의 의미는? 이 번 고속도로가 시작되는 기점에서 현재 위치까지 거리를 알려주는 표지. 다음 안전표지에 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? 사 번 횡단보도 표시 사이 빈 공간은 횡단보도에 포함되지 않는다. 다음 중에서 관공서용 건물 번호판은? 사 번 D. 다음 건물 번호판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? 일 번 평촌길은 도로명, 삼십은 건물번호이다. 다음 삼방향 도로명 이고 표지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? 사 번 직진하면 삼백 미터 전방에 관평로가 나온다.